저는 중학생 때부터 강박장애를 앓고 있습니다. 처음엔 그저 작은 불안으로 시작됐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강박이 제 삶의 족쇄가 됐습니다. 외출할 때마다 문이 제대로 잠겼는지, 가스는 껐는지 확인하고 또 확인합니다. 심지어 몇 번이고 다시 돌아가서 확인을 해야만 안심이 되죠. 그때는 이게 그냥 조금 예민한 성격 탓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청결 강박도 심해졌습니다. 사람들과 함께 지내는 일상이 점점 두려워졌어요. 특히 제 주변 사람 중 한 명을 오염된 사람이라고 인식하게 되면서 그 사람을 피하려고 거짓말을 하거나 핑계를 대고 도망쳐야 했어요. 이러다 보니 거짓말이 늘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엉망이 되었습니다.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었어요. 부모님은 저를 정신과에 데려가셨는데 저는 그곳에서도 솔직하게 말하지 못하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결국 조현병 진단까지 받게 되었고 치료도 제대로 받지 못한 채 퇴학까지 당했습니다. 더 큰 시련은 부모님이 저를 강제로 정신병원에 입원시켰을 때 찾아왔습니다. 그곳에서 나아지지도 않았고 결국 부모님은 저를
우리 애가 빙의가 됐어요.
라며 종교에 의지하게 하셨어요. 정말 끝이 없는 나락으로 떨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제대로 된 치료를 받기 시작한 덕분에 지금은 사회생활을 겨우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돌아보면 저는 정말 아무것도 이뤄놓은 게 없다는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이십 년이라는 세월이 이렇게 흘러버렸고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너무 막막합니다. 저처럼 강박장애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솔직하게 말하고 치료받았으면 좋겠습니다.